응? 12연승이라고?
이게 우리 오케이, 좋아.
뭐지?
듀얼! 나의 턴이야.
얼턴가?
해성. 마법카드 발동.
스킬 발동. 잔느를 가져옵니다. 블래스터를 묶고 잔느 일반 소환.
이게 내 콤보의 비장의 카드야.
두 몬스터를 소재로 엑시즈 소환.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타나라 보르니게슈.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그리고 천사의 자비를 발동.
천사의 자비를 발동.
슈르륵? 남정용 버릴게요. 그 다음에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세트.
턴을 엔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turn end.
네가 진짜 함정에 빠지게 되는 건 이제부터야. 침입자 드로우.
Draw phase의 보르니게슈의 효과.
곧 보인다고. 몬스터 효과 발동.
왕가의 심장을 깨주고요.
여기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
걸려들었구나. 몬스터 효과 발동.
덱 압축하죠? 백그랜드 드래곤 소환하겠습니다.
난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침입자에게
치즈볼 쓰죠? <laughs> 맞겠는데?
나와라!
치즈볼 어서오고.
재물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나와라!
어? 수비로 나오네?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해석 마법 발동.
뭐 나오지? 도아스라 나오나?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엘드리치,
함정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황금양,
내 차례는 끝이다.
자, 그러면 시작한다. 나의 턴.
드로우?
일단 계기 일식에서를 발동.
발동.
봐라,
말도 안 돼.
빼주네?
덮어둔 카드를 열겠다. 카운터 함정 발동!
유지의 템피스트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하나, 둘 제외하고 특수 소환.
시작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유지의 염정용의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하나, 둘 제외하고 특수 소환.
몬스터를 특수 소환.
새 몬스터를 소재로 링크 소환! 등장하라! 트로이메어 유니콘!
링크 소환.
유니콘 노 쿠오카!
발동.
집으로 돌리시고요.
해서 발동.
드래곤 메이드의 전환을 발동! 등장하라! 드래곤 메이드 슈트롤!
몬스터를 융합 소환.
그리고 battle phase!
야, 간다.
슈트롤러 펀치!
서로
유니콘으로 마무리! 하면서 12연승을 달성한 엘드리치를 격파!
난 천재란 말이야.
승리! 수고하셨습니다. 도아스라의 벤시를 썼네요. 저 엘드리치 할 때는 저 구축 써봤었는데 생각보다 승률이 잘 안 나와서 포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분은 어떻게 운영을 잘 하셔가지고 요렇게 사용하셨었네. 혹시나 엘드리치 관심 있으신 분들 있으면 요 레시피 참고해서 구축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 17연승이라고?
듀얼! 자, 그러면 시작한다.
일단 봉인의 황금궤를 발동.
카드 발동.
템피스트를 제외하고 템피스트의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에머랄드 드래곤을 서치해옵니다. 어? 뭐야? 드롤 있어?
다 읽히는군요.
헐.
먼시스
일단 스킬을 발동. 일단 아툼스.
시작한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아툼스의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파루라를 소환합니다.
난 몬스터를 특수 소환.
파루라의 효과로
몬스터 효과 발동.
전환 묘지에 묻고 전환 발동해서 파루라 패로 올리겠습니다.
발동.
그리고 드래곤 메이드의 전환을 발동!
마법카드.
등장하라! 드래곤 메이드 슈트롤!
자, 융합 소환.
계속해서 블래스터의 효과 유지해서 드래곤족 몬스터 두 체를 제외하고 필드 위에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를 특수 소환.
앤틱기어 포트리스 때문에 일단 보르니게슈를 뽑을게요.
포트리스를 잘라야 할 수도 있으니까.
엑시즈 소환.
그리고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덮어두겠어. 덮어두겠어. 카드를 세트.
턴을 엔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이다. 첫 패가 좋았어요. 이건 첫 패가 너무 좋아서 할만하다.
이제 너의 턴이야. End.
스탠바이 phase에 슈트럴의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파루라 살리고 파루라 효과로
난 뻔히 보인다고. 몬스터 효과
정리정돈 묘지에 묻어두겠습니다.
지속 마법 앤틱기어 포트리스
포트리스는 이거 슈트럴로 깨야 된다. 슈트럴 발동할게요.
뻔히 보인다고.
스킬로 까는 지속함정을 보르니게슈로 까고 쟤는 이걸로 까는 게 맞는 것 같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기다릴게요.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다크골렘 효과에 금지된 일적 발동.
걸려들었구나. 리버스 카드 오픈.
파루라 묘지로 보내고 다크골렘의 효과를 무효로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서 보르니게슈 발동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링크 가버리면 기어타운 서치하고 전개가 돼버리니까 이거를 지금 써야 되겠다. 탱커 깰게요. 그리고 소환되는 거 있으면 개기일식에서로 뒤집어 버리겠습니다.
필드 마법
아, 다행이다. 기어타운이네.
특별 강력.
원래는 저걸 깨려고 그랬었는데 다행이네요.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
자, 그러면
오레너 턴 드로우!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야.
배틀 들어가면 이기겠는데요?
어디 받아봐. 몬스터로
하스키로 공격! 보르니게슈로 마무리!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
17연승 앤틱 기어 격파! 수고하셨습니다. 레시피 한번 보러 가볼까요? 17연승을 달성한 앤틱 기어는 요렇게 레시피를 구축해서 사용했습니다. 혹시나 앤틱 기어 굴리시는 분이 계시다면 요 구축으로 한번 참고해서 굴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Standing in the cold, cold rain, I don't even feel the pain. Anything to step away. I know we could both do better.